이슈잇수다 삼월 이십사일 순서 시작합니다. 우선 대통령 기소 사태 관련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좌파 쪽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맨하튼 지방검찰청의 기소가 대배심이 재개되면 바로 결정될 것처럼 보도하고 있고, 대통령 본인 역시 기소 가능성이 백 퍼센트라며 지지자들의 결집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법 관계자들과 공화당 일부는 그런 이유로 형사 기소 가능성이 현저히 적다, 우선 사건 증인들의 신빙성 문제를 들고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 같은 내용의 조사가 중단됐고 기소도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근거로 이번 브렉 검사의 기소 결정이 백 퍼센트 정치적 목적이었다며 오히려 이번 기소 사태에 대한 진상조사를 먼저 실시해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하고 나선 상황입니다. 우선 공화당 짐 조던 연방하원 법사위원회 위원장은 이십이일 전직 맨하튼 지방검찰청 검사 두 명에게 엘빈 브래그 지방검사의 트럼프 전 대통령 기소가 정치적 동기에 의한 것이라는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정보를 요청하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마크 포메란츠와 캐리던 검사는 이천이십이 년에 트럼프를 기소하려고 했지만 브렉 검사는 그들의 법적 논리를 거부했고 그 후 그들은 사임했습니다. 그 후 얼마 안 있어서 대통령이 이천이십사 년 대선 출마를 전격 선언했는데요. 그제서야 브렉 검사장은 트럼프 기소에 대한 방침을 변경했습니다. 한마디로 대통령이 대선 출마를 선언하니까 이런 기소를 결정한 것 아니냐. 이게 짐 조던 위원장의 생각입니다. 이런 가운데 문제의 엘빈 그렉 맨하튼 검사장은 이십삼 일 오늘 이런 짐 조던 등 공화당 의원들의 질문에 서한으로 답변했는데요. 그는 트럼프가 자신의 체포 가능성에 대해 잘못된 기대감을 조성했다. 한마디로 나나 우리 검찰은 대통령을 체포하거나 기소할 결정을 내리지 않았다는 대답을 했습니다. 그는 이번 수사는 맨하튼 지검이 수행하는 수천 건의 케이스 중 하나일 뿐이며 수사 결론이 내려지면 공개적 발표를 하겠다는 약속을 지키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짐 조던 의원 등의 자료 공개 요청에 대해 현재 계류 중인 사건 조사 자료를 요청하는 것은 전례 없는 사안이다라고 답변을 했는데요. 귀하들의 요구사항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자신이 체포될 것이라는 근거 없는 이야기와 트럼프 법률팀이 이 문제를 귀하, 그러니까 짐 조던 의원 등에게 촉구한 후에 나왔다면서 이는 의회 조사에 대한 정당한 근거가 될 수 없다고 한마디로 니네들 요구 들어주기 싫어 하고 딱 거절한 겁니다. 한술 더 떠서 공화당 측의 이런 요구가 연방의회 뉴욕주 정부의 권리에 대한 불법적인 침해이며 이런데 연방 자금을 써도 되느냐고 비난했습니다.
자, 연방의회가 일개 주정부 지방검찰이 수행하는 사건에 대해 자료 일체를 요구하는 것은 월권 행위다, 이런 뜻인데 어, 법적으로는 일말 정당한 이야기가 맞습니다. 하지만 전직 대통령이 대선 도전 선언을 하기 전에는 기소가 성립 안 된다고 했다가 대선 도전을 하자, 되살려 기소하자, 이렇게 맨하튼 지검이 움직인 이유를 의회 차원에서 조사하겠다는 건데 이렇게 딱 잘라서 거절한 겁니다. 짐 조던 의원은 단순히 브렉 검사장을 압박하는 게 아니라 이번 수사가 이뤄진 결정적 이유인 마이클 코엔에게도 격렬하게 비판을 가했습니다. 한마디로 코엔을 편견 없이 신뢰할 수 있는 증인으로 간주할 수 없다고 말했는데요. 이천십팔 년 코엔은 이천십육 년 대통령 선거에 영향을 미치려는 시도를 위한 비자금 지급, 거짓말, 선거자금법 위반 등 여러 범죄에 대해 스스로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이에 더해서 조던 의원은 이 사건에 대한 사실관계는 이천십팔 년 이후에도 변하지 않았으며 새로운 증인도 등장하지 않았다. 법무부는 이천십구 년에 사실관계를 조사했고 당시에는 더 이상 기소를 진행하지 않기로 결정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 수사는 올해가 돼서야 어느 정도 탄력을 받았고 맨하튼 검찰청은 지난 일월에 이 문제를 평가하기 위해 새로운 대배심을 소집했다고 발표했다. 그동안 변화와 유일한 팩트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이십사 년 대통령 후보가 되겠다고 발표한 것뿐인데 이야말로 트럼프에 대한 정치적 탄압을 목적으로 대배심이 소집된 것 아니냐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상황인데요. 만약의 경우 진짜로 트럼프 대통령이 기소되고 지문 찍고 흔히들 머그샷이라고 하죠. 경찰청에서 사건 번호 들고 사진 찍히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이게 대통령이 이천이십사 년도 재선 공화당 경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고려해야 할 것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전통적인 평범한 정치인과는 백팔십 도 다르다는 겁니다. 뭐 클린턴이나 미트 롬니나 부시, 위선적이긴 하지만 도덕적이고 intellectual하며 명문가 자제 같은 이미지로 성장하고 꼭대기까지 올라갔던 정치인이지만 체포되고 그런 수모당하는 게 엄청난 타격이고 지지자 절반 이상이 떨어져 나갈 일생일대의 대사건이 될 수 있지만 트럼프 대통령처럼 도덕적 잣대가 좀 벗어난 후보일 경우 이런 기소 사태가 치명타가 될 일은 없다는 게 대다수 정치 전문가들의 일치된 견해입니다. 말 그대로 트럼프에 대한 미국민들의 도덕적 포용 한계가 일반 정치인과 같았다면 애초에 이천십육 년 대통령 선거에 당선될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칠십 년대부터 플레이보이 이미지로 수많은 염문을 뿌렸고 각종 추문과 돈 문제 기타 등등에 노출됐던 도널드 트럼프를 이미 대통령으로 선택한 바 있는 절반의 미국민들은 이런 문제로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과 캠페인팀은 현재 소셜미디어 게시물과 미디어 댓글을 사용하여 전직 대통령을 중심으로 마가 기반을 결집하고 이천이십사 년 캠페인을 위한 풀뿌리 기금 모금을 강화하여 잠재적 기소 위협으로부터 정치적 이득을 얻기 위해 부단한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이번 사태를 예언한 듯 이달 초 보수정치행동회의 씨팩의, 씨팩 연설에 앞서 기자들의 기소 가능성에 대한 질문에 나는 기소돼도 대선 도전을 멈출 생각조차 하지 않을 것이며 이 과정에서 아마도 내 지지율은 오히려 높아질 것이다 라고 답한 바 있습니다. 실제로 여론조사에 따르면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지난해 에프비아이 플로리다, 플로리다주 팜비치 마라라고 별장에서 기밀 문서를 수색한 이후 공화당 유권자들 사이에서 지지율이 오히려 상승했습니다. 현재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천이십사 년 선거를 지원하는 최대 슈퍼팩인 주식회사 마가를 이끌고 있는 테일러 버도위츠는 팍스뉴스 인터뷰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미 큰 격차로 선두를 달리고 있었지만 이번 일로 공화당원들은 미국을 구하기 위한 싸움이 트럼프를 제외한 다른 후보에게 너무 큰 과제라는 것을 깨닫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버도위츠는 기소가 이루어진다면 댐이 터져서 물이 쏟아져 내리는 것처럼 대통령을 향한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엄청난 지지와 기부금이 몰릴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결론 짓자면 대통령은 오히려 이번 기회로 자신을 바이든 정권에게서 탄압받고 음모에 시달린 것을 이미지를 극대화해 반사 이익을 계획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진들을 한번 보시죠. 대통령이 법정에서 우는 장면, 멜라니아가 트럼프 체포에 항의하는 모습, 당국을 피해 도망치다 체포되는 모습 등등 대통령이 감옥에 있는 이런 이미지가 트위터 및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돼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딥페이크 사진들이지만 가히 충격적입니다. 대통령이 박해받으며 바이든 정권의 하수인들에게 체포돼 끌려가는 모습. 여러분들은 이 딥페이크 사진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목요일 수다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너도 인사해. 인사. 그치. 오구. 룰루도 인사하세요. 오래간만에 또. 으쌰. 자, 자, 자. 또 웬 개가 나왔나 하시는 분도 계시겠네요. 아이고, 가자.